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방성 대변인이 조선인민군 총참모부가 국경선 부근의 포병연합 부대들과 중요임무수행부대들의 사격 준비 태세를 갖출 데 대한 지시를 하달한 데 대하여 발표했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수도 평양에 대한 대한민국의 중대 주권 침해 도발 행위로 하여 일촉즉발의 엄중한 군사적 긴장 상태가 조성되고 있습니다. 10월 12일 조선인민군 총참모부는 한국발 무인기의 우리 국경 및 수도 상공 침범 추가 도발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측하며 재도발 확인 시 즉시적으로 적의 특정 대상물들을 타격해야 하는 상황, 그로 인하여 무력 충돌이 확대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을 가정하여 각급 부대들이 각이한 사태 발전에 철저히 대처할 수 있게 각방의 준비 태세를 갖추도록 하기 위한 해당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방성 대변인이 13일 오후 이와 같이 발표했습니다. 대변인은 또한 국경선 부근의 포병연합 부대들과 중요 화력 임무가 부과되어 있는 부대들의 완전 사격 준비 태세를 갖출 데 대한 10월 12일부 총참모부 작전 예비 지시가 하달된 데 대해서 공개했습니다. 대변인이 발표한 데 의하면 총참모부 작전 예비 지시에는 전시 종원 편제대로 완전 무장된 8개의 포병여단을 13일 20시까지 사격 대기 태세로 전환시키고 각종 작전보장 사업을 완료할 때 대하여 지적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총참모부는 각급 부대 구분대들이 감시경계 근무를 강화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수도 평양시에는 반항공 감시 초소들이 증강됐습니다.
저병의 눈동자가 빛나는 전호는 이 땅의 안녕 지켜 격동 속에 새날을 맞네. 전하 앞에는 우리의 원수, 전하 뒤에는 우리의 고향, 수호자들 종창을 옥색에 지켜선 전하는 그 언제나 굳건해. 전쟁의 보화에도 굴할 줄 몰랐던 우리의 전호에는 영웅들의 넋이 스며네. 비록 한치의 땅이라 해도 피로 지켜낸 조국이기에 우리의 헛눈을 팔며 물러설 자리를 찾으라 한치인들 내주려. 눈앞의 원수들도 넘보지 못하는 우리의 전호 있어 이 땅 위엔 평화가 있네. 병사 시절이 끝난다 해도 우리 마음은 여기 남으리. 원수들이 덤벼든다면 언제든 또다시 서리라. 이 전호를 지키여. 우리 원수 우리 고향 수호산을 총창을 들고 옥새 지켜선 전하는 그 언제나 굳건해.